옛날 옛적에 지우라는 이름의 나그네가 있었어요. 그는 아주 먼 길을 걸어왔기에 몸과 마음이 지쳐 있었지요. 지우는 커다란 느티나무 아래에 앉아 잠시 쉬기로 했어요. 그때 지우의 귀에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왔어요. 깍, 깍. 지우가 고개를 들어보니 나무 위에서 까치 한 마리가 다급하게 울고 있었어요. 지우는 까치가 왜 저렇게 소리치는지 궁금했어요. 까치의 시선을 따라가 보니 나무줄기를 스르르 기어 올라오는 커다란 구렁이 한 마리가 보였어요. 구렁이는 까치 둥지를 향해 가고 있었지요. 둥지 안에는 아직 날지 못하는 아기 까치들이 있었어요. 엄마 까치는 구렁이에게 달려들었지만 구렁이는 꿈쩍도 하지 않았지요. 지후는 아기 까치들을 구해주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는 땅에 떨어진 돌멩이를 주워 구렁이에게 던졌어요. 돌멩이에 맞은 구렁이는 깜짝 놀라 나무에서 미끄러져 떨어졌어요. 엄마 까치는 안심한 듯 깍! 하고 소리치며 둥지로 돌아갔지요. 그리고는 지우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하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우는 다시 길을 떠났어요. 엄마 까치는 지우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나무 위를 맴돌며 그를 배웅해 주었답니다. 지우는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해가 지고 어둠이 깔리기 시작했어요. 지우는 길을 잃어버렸지요. 춥고 배가 고팠지만 주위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지우는 두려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저 멀리서 희미한 불빛이 반짝이는 것을 보았어요. 혹시 사람이 사는 집일까? 지우는 희망을 품고 불빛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어요. 불빛을 따라가 보니 그것은 집이 아니라 작은 동굴이었어요. 동굴 안에는 따뜻한 불이 피워져 있었고 그 옆에는 먹을 수 있는 열매와 밤이 소복이 쌓여 있었지요. 지우는 동굴 바닥에서 까만 깃털 하나를 발견했어요. 지우는 미소를 지었어요. 아, 고마운 까치야. 지우는 까치가 자신을 위해 이 모든 것을 준비해 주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는 따뜻한 불 옆에 앉아 편안하게 잠이 들었답니다.